처음에는 우리가 습관을 만들지만 그 다음에는 습관이 우리를 만든다. 습관이란 인간으로 하여금 어떤 일이든 하게 만든다. 일찍 잠자리에 들고 일찍 일어나며 지옥처럼 일해라. 가난과 부, 실패와 성공은 모두 습관 때문이다. 등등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한 사람은 무수히 많다. 습관이 항상 성공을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 성공하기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좋은 습관이기 때문이다. 이 말은 반대로 반드시 버려야 할 나쁜 습관도 동시에 존재한다는 뜻이기도 하다. 우리를 가난하게 만드는 습관이 있고 우리의 자존감이나 감정을 갉아먹는 습관도 있고 나아가 우리의 인생 자체를 망가뜨리는 습관도 있다. 일찍 일어나라. 우리는 좋은 습관이 뭔지 몰라서 늦게 일어나고 성공하지 못하는 게 아니다. 너무도 단순하고 명확하게 알고 있어도 그것을 실천하기가 어려운 것이지. 그래서였을까? 인생을 통틀어 내가 아는 사람 중 가장 지혜로웠던 사람, 바로 내 아버지 로저 릭스비는 우리 인생을 망가뜨리는 습관에 대해 말해주셨다. 술, TV, 스포츠, 게임, 도박 등을 하지 마라. 퇴근 후 술을 마시거나 게임을 하면서 지친 일과를 달래준다고 합리화하곤 하는데 이는 우리를 가난하게 만들 뿐이다. 남과 비교하지 마라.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고 내가 갖지 못한 것을 아까워하는 순간 내 한계는 남이 가진 것 딱 그만큼까지가 된다. 미루지 마라. 가난한 사람은 언젠가 그 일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를 기만한다. 언젠가라는 단어는 당장의 불편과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피하는 핑계에 불과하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라. 정체된 삶에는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기회는 변화 속에서 찾아오며 그 기회를 잡는 사람만이 부자가 될 수 있다. 욕망에 솔직해라. 돈을 많이 벌고 싶고 부자도 되고 싶은 욕구를 숨기지 말고 당당히 드러내라. 누군가에게 내 욕구를 선언하는 순간 그것은 내가 이뤄야 할 목표가 된다. 부자가 되겠다는 건 나쁜 게 아니다. 건강하게 그것을 목표로 드러내고 달성하기 위해 계획을 세워야지 부끄러워하지 마라. 의심하는 태도, 부정적인 생각 패턴은 인생의 운이 열리는 길을 막는다. 반대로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좋은 습관을 들이는 것, 이런 것들이 인생의 문을 열어준다. 가난한 사람은 이런 나쁜 습관 중 최소 3가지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 이 나쁜 습관만 버려도 우리 인생은 몰라보게 달라질 것이다. 이 오래된 지혜를 들려줬을 때 10명 중 8명은 시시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성공은 엄청나게 특별한 비결이 있는 게 아니다. 너무도 당연해 보이는 기본에 충실한 것. 모든 성공은 그 기본에서 출발한다. 성공은 특출난 재능을 가진 사람보다 기본에 충실한 사람을 더 좋아한다.